클리노믹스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수익 축하 문자 보내고요. 자, 카이노스메드요. 자, 신호 내밀고 21선 우상향 3,300원에서 4,600원, 1,300원 올라왔는데 30% 이상 올라갔네요. 3,300에서 4,600원이면 1,300원. 약 40%? 40% 가까이 올라갔네요. 자, 일봉, 주봉 신호 다 내밀었죠? 이뻤다. 자, 프리미엄은 279% 붙어있는 회사고요. 제약회사고 991억 시총을 갖고 있고요. 적자, 적자, 적자. 테마성으로 올렸다고 보면 되겠죠. 안에 뉴스가, 에이즈 치료제, 의료보험, 중국의 의료보험 등재 상한가를 쳤네요. 자, 에이즈 관련 테마로 해서 들어올렸네요. 자, 내일 월요일이죠. 월요일날 일단은 한 50%는 정리하고 싸우는 방향으로 하죠. 월요일날이요. 한 번 더 퉁 쳐주면은 50% 정리하고 싸운다. 자, UID. 예. 자, 앞에서 신호 내밀고 들어올렸죠. 1,550원? 그래서 한번 올렸다가 약 50% 올렸죠. 50% 올리고 다시 내려와서 지금 오늘 상한가 나왔는데 지금은 매집 구간이라고 좀 차트상으로 보이고요. 기업 분석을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산 대비 8% 저평가 202억짜리 1분기 적자, 2년 동안 흑자 보다가 올해 1분기 적자를 봤네요. 재무상으로는 뭐 상폐될 걱정은 없어 보이고요. 일단은 추세선은 파워력이 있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왔으니까 1일선 갖고 싸우자고요. 자, 한번 더 치면은 여기서 한번 저항 맞고 다시 한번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얘도 월요일날 한번 보자고요. 월요일날 오전에 여러분들 문의 주세요. 추세선 1일선 갖고 싸우세요.
유아이디, 베셀, 예, 요새 연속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점상 치고 있네요. 1일선권만 갖고 싸우세요. 자, 신호 내밀고 21선 우상향, 550원대에 들어갔으면은 지금 한 100, 한 110%, 120% 정도 수익을 보고 있네요. 자, 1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자, 월요일날 거래량 터지면서 풀리면은 다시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부터는 익절을 할 생각하고 싸우실 생각하세요. 자, 지금부터 신규는 절대 금지고요. 익절할 생각하고 싸운다. 지금부터는 베셀. 자, 한동훈 테마, 이정재 테마를 갖고서 M&A 이슈로 지금 3자 배정으로 지금 점상을 날리고 있는데, 자, 113만 갖고 싸우세요. 거래량 터지면은 도망갈 생각하고요. 자, 113만 갖고 싸운다. 자, 하이드로 리튬. 자, 신호 내밀고 지금 움직이고 있죠. 와이더 플래닛도 신호 내밀고 3,000원 한 200, 300원대에서 지금 들어갔으면 한 4배 먹었네요. 와이더 플래닛은 4배. 예, 신호 공식대로 들어갔으면은 여러분들 가르쳐드렸던 공식대로는 4배 나왔죠. 자, 하이드로 리튬 2차전지 관련주인데 리튬 관련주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신호는 떨어졌고요. 떨어진 상태에서 지금 일봉상에서 지금 힘을 내고 있는데, 자, 추세선 113만 갖고 싸우자고요. 단기적인 상승이라고 보고 싸우셔야 돼요. 지금 구간에서는 매집도 아니고 단기적인 상승하고 또 내려온다. 이런 애들은 단기적으로 보고 싸운다. 자, 대상우 지금 1일선 타고 한번 더 들어 올렸어요. 자, 다 팔죠? 다 정리. 예, 대상우 다 정리합시다. 다 정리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다 정리. 만약에 나 정리 못하겠다. 그러면 50%는 꼭 정리하시고요. 50%는 꼭 정리하시고, 추세선 1일선, 지금부터는 1일선만 갖고 싸웁니다. 추세선은 1일선만 갖고 싸우고, 최소한 50%는 익절하고 싸운다. 저는 다 팔아요. 먹고 나온다. 자, 한동훈 테마로 지금 올렸죠? 대상우.
자, 이정재 여친 통해서 관련주라고 해서 한동훈하고 사진 찍은 걸 올렸는데 지금 두 개가 그러고 있죠. 와이더 플래닛하고 대상하고요. 자, 컴퍼니 K 지금 아까 매도 드렸어요. 일단 나오세요. 컴퍼니 K는 정리. 리튬 포스. 자, 신호 내밀고 올리고 쭉 빠지다가 지금 신호 내밀고 살짝 올리는 모습 보이는데, 여기서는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하세요. 앞에서 많이 올리기 때문에 신호가 나와도 얘는 세게는 못 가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추세선은 며칠선 갖고 싸우냐? 자, 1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추세선 지금 1일선 올라탔어요. 1일선만 갖고 싸운다. 단기적인 싸움만 하세요. 미래나노텍, 얘도 신호 딱 내밀고 지금 치고 있죠. 미래나노텍. 파워력 있나 한번 볼게요. 얘도 앞에서 많이 올리고 지금 내려오다가 반등 나온 거죠. 얘도 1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신규 따라가지 마시고요. 1일선만 갖고 싸운다. SAT. 예. 자, 앞에서 매집하고 들어올렸네요. 이 친구는 재무가 좋은 것 같아요. 실적이 따라오는 주식 같아요. 저점 원위치까지 안 놓은 게 재무가 그래도 좀 받쳐주는 주식일 것 같아요. 자산 대비 29% 저평가고요. 712억짜리. 작년까지 계속 흑자가 계속 잘 나왔죠. 올해 조금 실적이 안 좋은데 재무는 양호해요. 자, 지금부터는 따라가는 주식 하지 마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추세선 1일선만 갖고 싸운다. 1일선이요. 자, 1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한 번 더, 월요일날 더 올려주면은 일단은 최소한 50%는 익절하고 싸워야 된다. 자, 1일선만 갖고 싸우시고요. 덕양산업. 자, 앞에서 많이 올렸다가 지금 반등 주고 올라갔는데, 이거 기술적 반등이라 생각하시고 다시 여기까지 올라간다. 이건 좀 희망이 없는, 가능성이 좀 희박한 얘기라고 보시고요. 자, 50% 익절하시고요. 50% 익절하시고요. 자, 손절가는 5,750원. 손절가 5,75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한 번 더 올리면은 마무리 지시고요. 일단 50% 익절하고 싸운다. 자, 손절가는 5,750원 손절가 잡고 싸우시고요.
자, 대보 마그네틱스. 자, 일봉의 각도가 세죠. 얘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추세선 113만 갖고 싸운다. 한화솔루션. 얘도 각도 세죠. 주봉이 신호 안 나왔고 일봉도 신호 안 나왔어요. 아직이요. 기술적 반등이라 생각하고 113만 갖고 싸우세요. 이평선은 113만 갖고 단기적으로 싸운다. 이브이첨단소재 2차전지 관련주죠. 얘도 신호 지금 내밀었네요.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신호 내밀고 지금 움직이는데, 자, 313 갖고 싸우세요. 짧게 싸우세요. 화신. 아직 신호 안 나왔슈. 앞에서 많이 올렸죠, 화신. 예. 자, 화신 재무가 좋죠. 재무가 좋은 회사인데, 우량회사인데, 이런 회사는 타이밍만 잡고 싸우면 되겠죠. 자동차 부품. 자산 대비 약 6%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 3,800억짜리 회사고요. 재무는 올해 실적은 작년보다 더 잘 나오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네요. 자, 그래도 앞에서 실적 잘 나온 거라서 많이 올렸으니까 손절가는 잡고 싸우자고요. 손절가는 이 자리요. 11,000원. 11,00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손절가. 자, 313만 갖고 싸운다. 자, 313만 갖고 대응해서 싸워요. 테라사이언스, 환기 종목이죠. 이제 신호 떨어졌네요. 손절가 1070원 이 자리 손절가 잡으시고요. 1070원? 너무 센가? 너무 세네요. 자, 오늘 최저가로 잡자고요. 1364원. 자, 1364원을 손절가 잡으시고요. 손절가 1364원 손절가를 잡으시고요. 자, 올라가면은 어디까지 갈려나? 한 2,000원 정도 오면 다시 한번 문의하죠. 2,000원이요. 2,000원대 오면 다시 한번 문의한다. 손절가 1364원 손절가 잡고 싸우세요. 자, 화신 말씀드렸고, 이브이 첨단소재 말씀드렸고요. 알멕 신규 상장 종목이죠. 자, 3일선 올라탄데 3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알멕 3일선만 갖고 싸운다. 서연이화 자, 주봉에서 이 자리, 여기에서 신호 나온 것 같아요. 이 자리 10도 미만의 각도가 나올 것 같아요. 재볼까요, 한번? 세네. 각도가 세게 나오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다 여기서 약간 변화가 돼서 내려오죠. 각도 여기서 한번 재보자고요. 저점까지 여기까지. 아, 14도 나오네. 네. 일봉상에서 한번 보자고요. 일봉 신호 좋네요. 일봉에서 이 자리 좋고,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신호 좋네요. 자, 이 자리 주고 이 자리 주고 두 번 줬네요. 4,500원에 신호 한번 주고 3,300원에 3,200원에 신호 한번 주고 3,000원에 신호 한번 주고 두 번 줬네요. 그리고 올라갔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또 신호 내밀고 또 올라가고. 자, 건들지 마세요. 갖고 계신 분들은 서연이와 갖고 계신 분들 신규는 들어가지 마시고요. 갖고 있는 분들은 서연이와 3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3일선. 서연이와 갖고 계신 분은 3일선, 신규는 진입금지. 신규는 들어가지 마세요. 자, 씨에스베어링. 자, 풍력의 대장주죠. 지금 1일선 타고 급등이 좀 나왔는데 1일선만 갖고 싸우죠. 자, 씨에스베어링 1일선만 갖고 싸운다. SIMPAC. 예. 자, 신호 떨어뜨렸네요. 일봉상 신호 떨어뜨리고 재볼게요. 이거는 뭐 안 봐도 신호 떨어졌네요. 242. 자, 변화한 자리가 여기죠. 저점이 여기죠. 이 자리 저점까지만 재요. 7, 8도 나오죠. 8도. 자, 21선 우상향. 3,600원짜리, 3,600원에 들어가는 자리네요. 기업 분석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산 대비 63% 저평가, 2,300억짜리. 작년, 재작년 실적 잘 나왔는데 오늘 좀 떨어지는데, 자, 많이 떨어져서 지금 반등이 나온 분이라고 보고요. 이 자리에서는 세게 못 가요. 명심하시고요. 단기적인 상승만 보시고요. 1일선만 보고 싸운다. 단기적인 상승만 보세요. 뉴스는 뭘 꺼내놨냐.
자, 뉴스는 뭐 특별한 건 없네요. 자, 113만 보고 단기적인 대응하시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노을. 자, 신호 내밀고 이놈 갔나 봅시다. 아, 신규 상장이죠. 일봉상에서 신호 안 내밀었네요. 안 내밀고 갔네. 내밀었나? 여기 볼까요? 내밀긴 내밀었네요. 그죠? 자세히 보면 여기 내밀었네요. 이 자리. 21선 우상향 2,000원, 2,000원에서 8,000원, 400% 갔네요. 자, 신규 따라가지 마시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313만 갖고 싸우세요. 신규는 금지. 예, 노을. 갖고 계신 분들은 313만 갖고 싸운다. 성우하이텍. 이 자리 신호 내밀었죠? 성우하이텍. 각도가, 아이고, 아니네. 주봉 세게 내려왔네요. 일봉으로 볼까요? 주봉이 세면은 일봉에서 신호 내밀고 가죠. 이 자리에 주고 이 자리에 줬네요. 두 번. 자, 3,000원, 400원, 500원에 주고 2,800원대 한번 주네요. 이 두 군데 들어갔으면은 9,000원까지 약 3,000, 3배는 먹죠. 3배는 먹는 주식이라 볼 수 있었네. 그리고 내려와서 또 올라갔어요. 자, 신규는 금지고요. 여기서는 좀 반등만, 기술적 반등만 보시고요. 313만 갖고 싸우세요. 자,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간다. 아, 힘들어요. 다시 가려면 다시 매집을 좀 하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 안 보여야 된다. 이런 매집하는 모습이 보여야 돼요. 자, 아직은 얘가 다시 들어올 가능성은 힘이 그렇게 세게 보이진 않아요. 자, 313만 갖고 싸우세요. 성우하이텍, 웰바이오텍. 자, 많이 올렸죠? 999원에서 5배 올렸다가 지금 내려왔는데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하세요. 웰바이오텍. 예. 자, 지금부터 313만 단기적인 싸움을 한다. 신규? 들어가지 마세요. 단기적인 반등이네. 예, 잘못하면 물려요. 자, 313만 갖고 싸우세요. 아직은 매집하는 저점을 만들었다고 볼 수도 없어요. 313만 갖고 싸운다. 신호는 나왔다 안 나왔다? 신호 내밀었죠. 이 앞에서.
신호 딱 내밀고 21선 우상향. 좀 일찍 들어간다면은 여기고, 제대로 들어가면은 이 자리죠. 1100원. 비싸게 들어가면은 1250원. 그죠? 1250원, 1100원. 평균 1150원 들어가면은 약 4배는 먹네요. 그죠? 자, 공식대로 가면 4배는 수익 나는 종목이다. 자, 지나가고 쳐다보면 뭐해? 예. 자, 안타깝죠? 이런 거 봤을 때. 예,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